가장 어려운 캐릭터가 뭐예요? 딱 봐도 <laughs> 오케이, 딱 봐도 이거네. 딱 봐도 이거네요. <laughs> 가지지 못한 자. 말 그대로 가지지 못하고 있네. 아무것도. 오케이, 이거 하겠습니다. 보상품. 아, 오케이. 가지지 못한 자니까 그냥 없이 하지 뭐. 난 커스터마이징 같은 거 잘 모르는데. 외모는 그냥 안 할게요. 그냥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원래 게임이라는 건 이렇게 해야 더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일이든지 어렵게 했다가 그거를 성공했을 때 그 성취감이 엄청 대단하다니까 진짜. 구독, 좋아요, 알림. 야, 잠깐만. 튜토리얼 보스 벡트 예상해봅니다. 아, 튜토리얼 보스 그렇게 어려워요? 야, 근데 PC판으로 이거 플스패드로 하는 거 진짜. 내가 원래 플스 유저이긴 한데, 아, 이건 진짜 참 느낌이 쎄하다. 카메라 조작, 응, 알고 있죠.
이것은 수류탄이요!
오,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laughs> 와, 깜짝 놀랐잖아. 아, 나. 방어를 해도 저거 피가 다네. 처음 맞아요. 그러니까 3는 처음인데 다크소울 1은 좀 해봤어요. 패링 같은 거나 그런 거 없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죽은 거 같은데. 딱 봐도 얘가 보스인 거 같거든? 튜토리얼 보스? 일단 패턴을 한번 볼게요. 달려가서 찍기. 잠 눌렀다! 아니, 잠 눌렀어. 아니, <laughs> 공격을 왜 눌렀어? 달려 찍기 한 번, 한 번 더 찍기. 그럼 이때는 좀 두 번 더 뗄 수 있고. 와! 너무 빨리 했다. 너무 빨리 했어, 너무 빨리 했어. 달려서 찍기 한 판 있으니까. 그렇게 쭉 누르면 달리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고정시키고요. 아! 공격 누르지 말라고! 회피기 쓰라고! 야, 멍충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잘못 눌렀어. 아니, 아예 공격 누르지 말고 회피를 쓰라고. 아, 지금 키가 너무 헷갈려. 여기, 달리기, A, 2타. 가까이서 있으면 2타. 찍기, 한 대, 두 대, 회피. 잡고 한 번 찌르기. 찍기, 하나, 둘. 도망갑시다. 달려가면서 왼쪽으로 회피기. 2타. 한 번 찍고 두 번. 이 찍기는 2타까지 허용. 이거 찍기만 하면은 2타까지 허용하기 때문에 저것만 유인하면 될 것 같은데? 봐봐, 이거 찍기. 이거 찍기는 2타까지 허용되더라. 슈발 뭐야? 2페이지네. 2페이지네. 2타 있네, 2타. 찌르기 한 번. 아, 이거 타이머. 오케이, 오케이. 저 손으로 해가지고 2타까지 한다. 달려와서 찌르기. 달려서 찌르기. 아, 붙는 게 유리해요, 저거는? 쉣. 아, 야, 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쉽네. 이거 쉽네. 패턴도 그렇게 막 어려운 것도 아니라서.